한국인이 좋아하는 고양이 top ten. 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것을 순위로 알아보는 랭잼티비의 주리입니다. 요새 반려견, 반려묘들을 키우시거나 혹은 키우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요. 오늘은 고양이의 종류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한국인이 좋아하는 고양이 top ten 시작할까요? 십이. Korean Shorthair. 한국의 토종냥이라고도 할 수 있는 종으로 코시옷이라고도 불러요. 한국의 길냥이를 지칭하는 이름이에요. 모색은 all black, 삼색이, 턱시도, 카우스, 얼룩이, 치즈태비, 고등어태비 등이 있답니다. 조선시대 민화를 보면 코시옷들이 많이 등장해요. 구 위 시암. 태국 출신의 고양이계의 여왕으로 샴은 타이왕국의 옛 명칭이에요. 대체로 크림색이지만 크면서 눈과 코, 꼬리, 발 주변의 색깔이 거뭇해진대요. 단모종이라 털 관리가 비교적 쉽고 사파이어 색의 눈이 매력적이랍니다. 팔 위 벵갈. 집고양이와 Asian leopard cat의 교배로 탄생한 종으로 호랑이나 표범같이 야생의 매력을 자랑해요. 그래서 성격도 있는 활발한 아이지요. 단모종으로 털 관리가 비교적 쉬우며 지능이 높답니다. 모색은 spot tabby, rose tabby, marble tabby 등으로 구분되어요. 칠 위 터키시 앙고라. 터키 출신으로 귀족들에게 인기가 있던 묘종으로 보통 하얀색을 많이 하고 있어요. 아주 영리하고 겁이 적어서 활동적이고 다른 동물과도 잘 지낸답니다. 그런데 털 관리 시에 털이 좀 많이 날리는 단점이 있어요. 페르시안과 혼동하는 경우가 많은데 페르시안은 이 녀석에 비해 코, 다리가 짧고 털이 더 길어요. 육 위 러시안 블루. 러시아 아르한겔스크 제도에서 유래해 영국에서 만들어진 왕실 집냥이로 성격이 내성적이지만 애교가 많답니다. 시끄럽게 울지도 않아 아파트에서 키우기 좋아요. 알려진 유전병도 없고 털이 짧아 관리하기도 좋은 편이라고 할 수 있어요. 오 위 먼치킨. 자연 발생 돌연변이 종으로 짧은 다리와 긴 허리를 가지고 있어요. 온순하지만 활발하고 애교가 많답니다. 다른 종 고양이와 서열 싸움을 하면 다리가 짧아 밀릴 때가 많아서 매사 소심해지는 경우도 있대요. 사 위 아메리칸 숏헤어. 미국의 고양이로 단모종이라서 짧고 빽빽한 털을 가지고 있어요. 유럽에서 미국으로 가는 이주선에 쥐잡이용으로 태웠던 브리티시 숏헤어 고양이가 기원이 되었어요. 원래 애완용이 아니라 쥐잡이용이었던 만큼 턱 힘도 세고 활동성이 높아요. 삼 위 노르웨이 숲. 놀숲이라 부르기도 하는 노르웨이 숲에서 자연 발생한 종이에요. 대형 묘종에 속하며 사람으로 치면 오똑한 콧날의 V라인을 가진 미인형 얼굴로 외모에 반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대형 묘종이라 많이 먹고 많이 쌉니다.
또 팔갈이도 심하죠. 이 위 페르시안. 페르시아 지역 출신으로 장모종의 대표 주자예요. 목과 가슴에 풍성한 장식털이 나 있어요. 얌전하고 온순한 성격이지만 털이 많이 빠지고 엉키지 않게 빗질을 많이 해주어야 한답니다. 얼굴이 두 종류가 있는데 일반 고양이처럼 생기거나 불독처럼 코가 들린 것이 있어요. 일 위 스코티시 폴드. 스코티시는 스코틀랜드 출신임을 의미하고 폴드는 귀가 구부러진 것을 의미한답니다. 천구백육십일 년 스코틀랜드에 있는 양치기에 의해 발견되었어요. 귀가 접히는 것은 유전적으로 결함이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동글동글한 얼굴에 큰 눈, 작은 코, 말도 많고 털도 많은 고양이. 장화신은 고양이의 주인공이지요. 한국인이 좋아하는 고양이 종류 탑텐에 대해서 알아보았어요. 다른 재미있는 영상도 많이 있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려요. 안녕.